센트럴시티 청주, 청주 고속터미널 앞으로 왔습니다. 오늘 2025년 6월 24일 화요일 커넥트 현대 청주점 pre-open이 있었는데요. 네, 지금은 영업시간이 종료되어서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 2025년 6월 27일 금요일에 정식으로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여기 청주 고속터미널 안으로 들어가서 편의점 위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입구 바로 안으로 들어가면 네, CU 편의점이 문을 열었습니다. See you, nice to see you. CU 청주 고속버스 터미널점이 여기에 있습니다. 새로 문을 연 CU 편의점입니다. 오픈 행사도 진행을 하고 있네요. 참고로 이 CU 편의점 바로 근처에 매표소가 있고 승차권 무인 발권기가 있습니다. 이쪽은 버스 하차장, 그 옆에 서울, 부산, 광주, 대구, 동서울 방면 버스 타는 곳이 있습니다. CU 편의점 말고 다른 편의점도 찾아볼까요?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 커넥트 현대 청주점으로 연결되는 출입문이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에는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버스 타러 가는 곳이 이쪽에 있고 이쪽으로 계속 걸어가 볼까요? 네, 여기 푸디 스테이션 식당가가 이 안쪽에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기 안쪽에 보면 네, 여기에서 직진을 하면 힐스테이트 2차 오피스텔 쪽으로 갈 수 있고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메가폴리스 NC백화점 롯데마트로 갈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계속 걸어갑니다. 네, 여기에서 계속 앞으로 쭉 걸어가면 GS25 편의점이 나옵니다. 여기는 펫 라운지가 있네요. 오, 네, 바로 여기에 GS25 편의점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위스키, 와인 이런 주류도 판매하고 있네요. 오. 여기에 GS25 편의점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여기에 또 출입구가 있는데요. 여기로 가면 롯데마트가 나옵니다. 예전에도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었죠. 롯데마트 이쪽에 있습니다. 다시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면 네, 커넥트 현대 청주점 그리고 청주 고속버스 터미널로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속터미널 방면으로 갈 수 있습니다. GS 편의점을 지나서 쭉 걸어가면 됩니다. 네, GS25. 여기는 펫 라운지. 여기에 커넥트 현대 출입구가 있습니다. 영업시간을 한번 볼까요? 오전 10시 30분부터 오후 9시까지. 식당가는 오후 10시까지입니다. 명절 당일만 휴점을 하네요. 네, 이쪽으로 걸어가면 고속터미널이 나옵니다. 여기는 약국이 문을 열 예정이네요. 약국 예정 장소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아직 공사 중이네요. 아직도 공사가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왼쪽으로 돌면 네, 고속버스 터미널이 나옵니다.
이쪽 앞에 다시 CU가 나왔습니다. 여기는 푸디 스테이션. 커넥트 현대 1층은 식당가가 있습니다. CU 편의점을 지나서 앞에 매표소가 보이는 곳을 지나서 이쪽으로 나가볼까요? 이쪽에 매표소가 있고 매표소 바로 옆에 출입문이 있어서 이쪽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청주 고속터미널 1층 통로를 통해서 편의점 위치를 확인하고 롯데마트까지 갔다 왔습니다.